이제 방송 한 5분 남짓이면 끝나게 될 텐데 이제 끝나고 나면 더는 못 들어오시니까요. 지금 바로 비밀수사회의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가 방송이 끝나고 난 이후에 진행되는 라이브 방송에서 이 종목 대체 어떤 종목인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가 테마 내에서도 종목 확인을 해봤습니다만 정말 중요한 건 늘 항상 마지막에 나오죠. 지금 내 계좌 뭔가 지금 약 발라줘야 된다. 더 크게 오를 종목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요 종목 챙겨왔습니다. 급등 예상 종목, 이제 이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K1 오늘 수사망에 잡혀있는 종목은 어떤 종목일까요?
네. 네, 뭐 어느 때와 다름없이 급등 예상 종목입니다. 급등이 가능한 종목이고요. 일단은 포인트만 딱딱 짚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레이다 전문 업체예요. 레이다는 건 뭡니까? 자율주행 이제 관련주이죠. 자체 개발한 4D 이미징 레이다 기술을 바탕으로 이제 모빌리티와 비모빌리티 레이다를 전문적으로 이제 개발하는 업체이고요. 그다음에 지금 뭐 자율주행 쪽이랑 특장 차량, 드론용 레이다 매출 비중이 굉장히 큰 업체라고 볼 수가 있고, 또 이슈가 있어요. 이런 재료가 또 개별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, 아마존 이제 프라임에어 배송용 드론에 이제 레이더를 납품하는 이런 부분들을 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. 내년에 이제 납품을 할 것이라고 예정이 나와 있고, 이 배송용 드론에 배송용 드론 한 개에 레이더가 한 최대 6개 정도까지 들어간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출 증가에는 굉장히 좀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. 이런 기대감이 살아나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 기술적으로 좀 분석을 해서 우리가 차트의 흐름을 보고 타점을 잡아보자면, 결국에 여러분들 최근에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. 그런데 지금 이 종목이 급등을 했다가 주가가 쭉 빠졌죠. 쭉 빠졌는데 어느 구간 빠졌어요? 이 저점까지 다 빠졌잖아요. 근데 저점에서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다. 이거 뭐랑 비슷하지 않나요? 두산 로보틱스랑 비슷하지 않나요?
그렇죠. 이제 정말 크게 오르겠다. 요 생각 좀 드는데요.
이제 한번 이 종목이 힘을 한번 써보겠다. 그동안 들어왔던 이 에너지를 비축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오면서 추세적으로 밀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좀 큰 종목이라고 좀 보여지고요. 최근에 이제 바닥 구간에서 이날 장대 양봉이 만들어졌는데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평선 모두 돌파했고요. 그 이후로 추세적으로 상방 쪽으로 좀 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분봉상 좀 보면 이거 5분봉이고 이제 전일 그 흐름까지 좀 보겠습니다. 이 15,400원이 전일 고가인데 전일 고가를 돌파를 했고, 이 돌파했던 자리 추가 슈팅이 나왔지만 이 구간까지 밀립니다. 추가적으로 조금 이제 하락이 나오면서 이탈을 하긴 했지만 하락폭이 둔화가 되고 있고 이제 거래가 동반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상승의 힘은 아직까지 남아있다. 그리고 패턴을 보면 쌍바닥 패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탈을 안 하면 단기적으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, 궁금하신 분들 제가 이 방송 끝나고 라이브 진행하면서 타점까지 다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희가 두산 로보틱스 굉장히 타점 잘 잡아서 단기간에 40%대 수익 챙겨간 거 저희가 앞서서도 보여드렸다시피 잘 알고 계시죠? 자, 그만큼의 수익 이 종목으로 챙겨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두산 로보틱스 놓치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이 종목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태까지 파란색으로 가득했던 계좌 이제는 좀 바꿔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 종목이 여러분들 계좌 바꿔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, 그리고 뭐 이 밖에도 나 지금 내 계좌가 너무 많이 상처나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. 지금 바로 비밀수사회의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비밀수사회의 들어와 계신 분들 한해서만 라이브 방송 열어드릴 텐데요. 이 라이브 방송 통해서 우리 K요원과 바로 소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궁금하셨던 거 이 비밀수사회의 내에서 다 해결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. 비밀수사회의 꼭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. 방송 끝나고 나면 이제 더는 못 들어오시니까요. 꼭 지금 방송 시간 중에 바로 비밀수사회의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어느덧 또 오늘 저희 방송 끝나갈 시간 다 돼가고 있는데요. 비밀수사회의 함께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저희가 라이브 방송도 열어드리고 K1이 엄선해낸 이 수급 비밀 노트까지도 또 받아가실 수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? 이 선물 꼭 받아가기 위해서라도 비밀수사회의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저희가 또 회의를 마칠 시간이 다 됐는데요. 참고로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제공해드리고 있는 정보들은요, 모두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이라는 점 꼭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 회의는 여기에서 끝나지만요. 저희들의 회의는 내일도 계속됩니다. 탕탕탕!